안녕하세요. 오늘은요, 이 책과 이 책과 이 모래시계가 관련이 있는데요. 이 모래시계는 일, 일단 아주 모래가 많아요. 맞아, 꽉 찼어. 보이시나요? 이렇게 좀 더 가까이. 네. 그럼 이걸 한번 돌려볼게요. 얼만큼 떨어지는지. 짜잔. 오래 기다려 보겠습니다. 그럼 묵찌빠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차량 친구 한번 해보. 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
다시 해야지.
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
빠! 이겼다.
아, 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 아, 안 돼.
빠! 이겼다.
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 빠! 지울지.
가위, 가위, 가위가위보.
쭉. 안 돼. 됐어요. 어, 약간 이렇게 됐어. 그때까지는 영어 소개. 뻐끔 뻐끔. 일단 소개하고 있으니까. 응, 벌써 이만큼 떨어졌네. 벌써 이만큼 떨어졌어. 어, 추워. 어, 근데 그럼 이거 한번 누워서 소개를 해봐. 어, 연아야 비켜줄래? 응? 한번 일단 이렇게 미술 체험을 해볼 건데요. 토임. 토임? 토임이라고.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토임이라니. 이거 뭐야? 이 김지원이야? 이 김지원이야? 민지네요. 이거 뭐야? 신기한 채널 생겼는데? 이거 뭐야? 이거 봐봐요. 선글라스 끼고 있어. 어, 안 돼! 안 돼! 친구들한테 보여줘야 된다고. 책 덮어 씌우면 안 돼. 일단, 어, 안 돼! 안 돼! 왜 계속 덮어지는 거야? 어? 벌써 다 떨어졌다.
안녕. 이제 끝. 다 끝났어.
안녕히 계세요.